바닷속 깊은 곳에서 내 귀를 간지럽히는 물결 소리, 물방울 소리만 들리는 그곳에서 그대와 함께 하염없이 깊은 곳으로 형형색색의 산호초와 끝을 알 수 없는 심연의 바다, 혼자일 땐 그토록 두려웠던 저 깊은 검정이 이제는 달리 보인다는 것은 표면을 비추는 따뜻한 햇빛처럼 눈이 부신 산호초의 빛 반사처럼 그대를 향한 내 마음이 나를 비추고 있다는 뜻이겠지요. 고맙고 감사한 그대여, 이제 나 눈을 감고 하염없이 따스하게 내려가오 그대여.